여자친구의 시즌 그리팅 속으로 가볼까요? Go go go! 지금까지
여자친구의 시즌 그리팅입니다. 포스터와 다이어리, 일명 포카라고 하지요. 포토카드가 들어있는 박스 패키지입니다. 일단 작업실로 옮겨와서요. 박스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사이즈가 좀 작은 느낌인데 말이지요. 설마 하니 애들 존영을 구겨서 넣었을까요? 조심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뽁뽁이로 잘 싸서 도착했군요. 여자친구 클리어 파일도 함께 동봉되어 왔습니다. 아, 이걸 회의 때 가져가도 괜찮으려나 <laughs> 모르겠어요. 네. 설마니 이 안에 포스터를 넣었을 거라 생각이 들진 않지만 말이죠. 이게 아, 쏘스뮤직 왠지 말이에요. 왠지 불안한 느낌이 드는데, 네, 불안합니다. 네, 음. 비닐 포장을 살포시 그어주시고요. 내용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박스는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손잡이를 살짝 잡아당기면 음, 짜잔! 맨 위에 달력이 들어있고요. 이것은 포토카드, 이것이 다이어리입니다. 본격적으로 해부해보죠. 우선 달력부터 보겠습니다. 장갑이 이럴 때 좋습니다. 아, 이게 달력에 작은 흠집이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이 떨어지는 건 좀 아쉽네요. 음. 달력은 단체 컷과 뒤집어보면 개인 컷 이렇게 있습니다. 달력을 한번 천천히 살펴볼까요?
네, 그리고 포토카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책갈피로 추정되는 녀석들이군요. 모니터 옆에 살포시 붙여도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멤버별로 하나씩. 이것은 디브이디, 메이킹 디브이디인 것 같지요? 어, 이 종이는 다이어리 커버인 듯 합니다. 요렇게 싸는 것 같은데요. 음, 그냥 쓰는 게 훨씬 더 나아 보이기도 하고요. 네, 취향에 따라서 음, 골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참, 음, 이게, 아, 이 얘가, 얘가 이게 포스터인 것 같은데요. 아, 애들 존형을 말이지요. 이걸 이렇게 접어서, 아, 참 마음이 아파서 선뜻 펴기가 어렵습니다. 아, 우선 포토카드를 먼저 보겠습니다. 음, 예쁘네요. 멤버별로 한 장씩 들어있는, 예, 포토카드입니다. 다이어리도 살펴보겠습니다. 아, 여기 가운데 제본이 조금 약하네요. 잘못 다루면 뜯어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마감이 조금, 어, 덜 된 느낌입니다. 음, 조심히 다루지 않으면 위험하겠어요. 자, 이제 문제의 포스터를 한번 펴볼 시간인데요. 음, 곱게 접어서 말이지요. 애들 얼굴을, 음? 머리, 가슴, 배 딱 삼 등분. 네? 곤충도 아니고 말이죠. 애들 존형을 말이에요. 음? 이거 보이세요? 접힌 거 보이세요? 아, 참 이게 머리, 가슴, 배. 아, 삼 등분. 아, 쏘스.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거 직관통 얼마나 한다고 말이지요. 아, 어지간하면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이런 디테일이 떨어지는 건 정말 참기 <laughs> 어렵네요. 네. 아, 예를 보여드릴까요? 포스터가 보통 이렇게 옵니다. 어, 이건 트와이스 포스터인데요. 직관통에 잘 담겨서 이 구김없는 깔끔함 보이시나요? 어, 이거는 구르미 그린 달빛, 예, 박보검 포스터입니다. 사진집에 같이 온 포스터인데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어, 사진집을 구매했는데 직관통에 담겨서 왔습니다. 이것도 확인해 볼게요. 예, 역시 트와이스 씨디를 구매해서 받은 건데요. 역시 직관통에 깔끔하게 배송되어 왔습니다. 이건 러블리즈 시즌 그리팅인데요. 역시 직관통에 담겨왔단 말이죠. 구겨지지 않게 돌돌돌돌 말아서. 팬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비교당하는 거거든요. 조금만 디테일 있으면 좋겠습니다. 살짝 아쉬운 개봉기였습니다. 쏘스. 응?